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느 분이 자기 가족과 함께 살아오신 할머니가 몇 차례 뇌졸중을 겪고는 병원에 입원을 했답니다. 그런데 의료진은 할머니가 어느 정도 뇌산성을, 뇌 손상을 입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대요. 뇌 기능을 검사를 하려면 할머니의 몸이 좀 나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했답니다. 할머니는 말을 잘 못했고 그나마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은 얼마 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이분의 딸이 십이 년 동안, 이 딸을 십이 년 동안이나 할머니가 돌봐주셨는데 여든여섯 살 되신 할머니가 이분을 보자마자 바싹 마른 입을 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딸 잘 지내고 있지? 이렇게 물었답니다. 할머니가 이분에게 첫마디 한 그, 그 말, 진심으로 사랑하셨던 그 자기 아이에 대한 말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어린 아이들을 사랑하셔서 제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챙기셨습니다. 부모들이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면 예수님은 손을 얹어서 그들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린 아이들을 축복하시는 것을 모두가 다 달가워하지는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그 부모들을 꾸짖으면서 예수님을 그만 귀찮게 하라고 밀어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참 제자들의 아이에 대한, 아이들에 대한 그 생각과 예수님의 아이들에 대한 생각은 전혀 달랐죠.
주님은 단순하게 의존하고 신뢰하고 순수한 어린 아이들의 모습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보여주는 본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린아이들에게는 숨은 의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저 보이는 그대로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지닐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가족이나 또 다른 공동체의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지금 축복하고 계시나요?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와 같은 열린 마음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